지금 바로 브롤볼 하러 들어왔는데 지금 오늘 대회 우승 맵 터널 게임? 뭐 이게 뭐야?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맵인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 판도 안 돌려봤는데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에드거 써볼까요? 그냥 어, 제가 이 맵에서 뭐 좋은 브롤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뭐가 좋을지? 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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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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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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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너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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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았다. 아, 저 뭐야 저거 너무 좋은데? 그냥 자, 달려가 달려가 다, 다 달려가 달려가. 아, 뭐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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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버텨 버티고 일단 여기서 시간 끌어주고 시간 끌어주고 저기로 그냥 가게 만들게요. 오케이 에드거 좋은데? 야 에드거 좋다. 오케이, 오케이 득점 이건 득점 인정. 뭐야 빨리 좀 차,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 빨리 차라고 빨리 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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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재밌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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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빨리 얼른 가. 너, 너, 너 이건 넣어주자. 빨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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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에드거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저 실력자 아니에요. 제가 딱 지금 봤을 때 콜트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콜트. 아, 콜트가 콜트 아 콜트 좋지. 야 이미 콜트 좋다. 야, 콜트 좋을 것 같아. 어, 시작 위치 오케이, 잡았고 좋고 일단 위치 좋고 떼어 줄게요. 가주고 가주고. 어 너무 좋다. 아 이게 트로피 올리는 게 사라져가지고 너무 아쉽다. 여기랑 차면 되나 딱 됐고 죽여주고 죽여주고 죽여주고. 오케이 일 등. 일 등이 아니라 승리. 백, 야 이건 이겼다 그냥. 뚫어줄게요. 안녕 안녕. 여기 열어줄게요 일단. 봤냐? 봤어요? 와, 나 너무 잘한다. 콜트 좋아. 나 진짜 콜트 사기다 진짜. 야 이거 콜트다. 이거 먹고. 와, 또 이기냐 이렇게. 야 빨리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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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줘. 바로 바로 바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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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먹힌 거야 이렇게? 먹혔어? 진짜 뭐 하는 거야? 프랭크 뭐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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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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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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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좋았어 좋았어. 이거지. 넘겨줄게요. 넘겨주고 제가 갑니다. 뭐야 다시 나왔어. 좋아 좋아.
잡아줄게요. 잡아주고. 자, 자, 얼른 자, 얼른 자. 얼른, 얼른, 얼른. 좋았어. 와, 너무 잘하네. 솔직히 사면 이렇게 간다고? 넣어줄게요. 주고, 주고, 넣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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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야, 일프리모 써, 일프리모. Thank you. 좋았고. 걷어내, 걷어, 걷어, 걷어. 좋았고. 일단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쟤. 아, 근데 야, 지겠다, 이거야. 아, 뭐하냐, 뭐해. 빼빼. 네. 근데 이 맵에 그냥, 그냥 콜트를 딱 써주는 딱. 야, 너무 재밌던데. 야, 야, 진짜 나 원래 이, 일일 우승을 별거 거의 안 하는데, 와, 너무 재밌다, 진짜. 오늘 맵 진짜로. 콜트로 일단 여기 바로 부셔주고, 바로 갑니다. 야, 엘프리모 저거 가져 좋은데? 엘프리모 저거 또 은근히 괜찮은데? 와, 방금 봤어요? 상대팀? 저거 써가지고. 일단은 바로 이 벽 부셔주고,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와, 잘한다. 어. 또 이 맵에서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좋을지. 제 처음으로 대회 우승 맵 리뷰는 아니고 두 번째인데, 여기서 일단은 부셔줘요, 얘네랑. 와, 부셨어, 부셨어, 부셨어. 패스, 패스. 이것이, 야, 이것이. 아까 이어서 이번엔 여기 부셔주고 바로 간다. Thank you. 모자 없는 모티스. 아예 없는 모티스. 모티스 없습니다. 네. 와, 야, 너무 좋다. 그럼 이제 또 다른 brawler를 좀 일단은 한번 실험해보기 위해서는 좋을 것 같은 brawler는요. 어, 제 생각엔 칼 그냥 한번 써볼까? 이거 이거로 갈고리 이거? 갈고리 한번 써볼까요? 갈고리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넘어지지 않나 갈고리? 여기로 넘어와서 좋고, 일단 위치, 야, 너무 좋았다. 써주고 너무 넘어주고. 뭐야, thank you. 뭐야 이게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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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라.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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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잡았고. 뭐야, 뭐야, 얘 뭐예요? 찾으세요 얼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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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다행이다. 뭐냐 이게. 지금 궁까지 있기 때문에 넘어와 주고 궁 써주고 궁 써줍니다. 궁 잡아주고 한 명 얘까지 잡아주고. 어디서 궁 저기 있어? 궁 안 들어가잖아. 먹었다 이거는. 야, 이건 아니야. 야, 이거 못 이겨. 이제 궁 써가지고 넘어가겠지 좀. 왜? 아, 저기 생겼구나 누가. 오케이. 동점. 일단은 마지막 거 중요하다. 방금처럼만 넘어가줘. 됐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셸리. 셸리 뭐해? 일단 여기다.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어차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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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방금 너무 좋았는데, 하나 팀. 일단 먼저 여기로 저기까지 안에 넘겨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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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저기로 가지고 얼른, 얼른 가, 얼른. 하나, 칼 공격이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좋았다, 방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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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게리 뭐야. 게리 뭐야, 게리 뭐야. 뭐야, 뭐야, 게리 뭐야. 와, 틱 잘해. 와, 틱 고수다. 뭐야, 나한테 어딨어, 응? 잡아줘야 돼, 잡아줘, 먼저. 잡아주고. 뭐 안 잡아주네? 잡아, 잡아, 잡아. 틱 잡아, 틱 잡아. 뭐야, 뭐야, 나야, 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야, 야. 틱 열심히 찍, 찍고 왔다, 왔다. 와, 칼 나쁘지 않긴 한데. 제 생각엔 이번, 음, 맵의 최강자는 근데 무편집 영상으로 어, 여기까지만 딱 한 경기만 더 하고 바로 그냥 지금이 시간이 두 시 사 분이니까 한 두 시 십 분 정도에 바로 업로드를 그냥 샥 두 시 십 분에 업로드 되는 것을 목표로, 아, 두 시 십 분은 아니고 한 번 더 하니까 한 두 시 이십 분 정도까지만 업로드 하는 걸로 하고. 어, 뭐야, 잘못 써줘. 아, 근데 잠깐 역사 주고, 역사 준 후에 열려주고. 뭐야, 뭐야, 이거 여기서 뭐하래? 여기서 뭐하래? 어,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고드랑 빨리, 빨리. 뭐야, 나 너무 이상하게 써줬어, 야. 방금 좀 조작이 심했다. 그러니까 일단 맞춰주고. 안녕, 안녕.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내가 할 거야. 내가 직접 간다. 들어갔어요. 야, 너무 재밌다. 진짜 오늘 맵 진짜 최고다, 진짜. 옛날에 트로피 막 올릴 수 있었잖아요, 이걸로. 그때 나왔으면 완전 좋았을 것 같아. 인정하죠. 그건 진짜로 너무 재밌어. 일단은 바로 가겠습니다. 대화 괜찮고 그냥 있, 있는 거예요. 그냥 아직 안 나와요. 네, 그럼 지금까지 AndyStar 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